중국 애들 오늘 싹 다 죽일게요. 아까 잠깐 내가 던전 세워놓고 자러 들어갔는데 날 죽였어. 오케이, 첫 번째 희생자. 뭐야, 왜 공격 안 돼? 이거 공격 안 되냐? 아, 여기 보호받는 데네? 미궁은? 여기부터 가자. 얘도 중국애 같은데 이거? 아이디가 일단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영어로 안 해. 얘 중국애야, 얘. 중국애지 뭐 이거. 오늘 중국 애들 잡고서 감옥 갑니다. 아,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언제 하나하나 이걸로 해야겠다. 중국애. 저랩존에 중국 애들이 좀 있네. 감옥이 어떤 데라는 걸 모르니까 영상으로 한번 찍어놓고서 감옥 구경 좀 해야겠어. 아, 요즘 내가 감기 걸렸어가지고 저번에 독감이랑 코로나 걸렸어가지고 마이크를 아예 안 했거든. 지금 목소리 잘 들리나 이거? 테스트도 아예 안 하고 하는 건데 지금. 딱 중국 애들이 잠들 시간, 지금 오토 세워놓고 잠잘 시간에 가서 싹 죽여야지. 아, 중국 애들 많다. 니하오, 我是韩国人. 뒤져라 그냥. 와, 여기 이렇게 저랩존인데 얘 잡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여러분, 제가 약하진 않아요. 저 지금 그냥 중간 정도 투력은 돼요. 17,800. 저랩, 여기 완전 저랩존인데, 아우, 중국에 역시 한 200명 정도? 자, 그러면 저랩존은 아니야, C를 말려야지. 처음부터 C를 말려야지. 시작하는 애들 싹을 잘라버려야 돼. 새싹부터 자르고서 점점 올라가 볼게요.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와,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법사 스킬요. 이거 Earthquake? 이거 5렙 찍는데 4렙에서 5렙 가는데 20개, 이거 스킬 20개 먹던데? 확률 20%. 나 합의 안 한다, 중국 애들이랑. 어? 뭐야? 없어졌어. 눈치챘나? 여기는 요 정도만 하고, 아, 얘도 중국애다. 이거 딱 이거 중국이야. 이거 한국 사람은 이런 아이디 절대 안 만들어. 한 50렙들까지는 그냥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다음 맵으로 5번.
목이 이제 조금 나가지고 마이크 오랜만에 켰어요. 제가 이 게임을 하는데 아까 세워놓고서 잠을 잤거든요. 잠깐. 근데 저를 죽였더라고요. 중국 친구가. 그래가지고 지금 중국 애들 그냥 다 죽이려고요. 그냥. 지금 새벽까지 기다렸어요. 일부러. 얘네들이 딱 세워놓고 잠잘 시간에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얘네 막 사냥 한 30분 하고 죽어있지. 자, 한국 아이디들은 다, 아, 얘 중국 애다, 얘. 영어도 조금 막 지네 맘대로 쓴 애들은 의미 없는 영어는 다 중국 애들이에요, 그냥. 야, 근데 이렇게 저랩들인데도 이렇게 잡는데 오래 걸리네. 돈 안 들어오나? 자, 돈 들어오죠. 아, 8,000원씩 들어오네, 저랩들이라서. 이따 돈 얼마 들어오나 한번 볼게요. 돈 없을 때 이렇게 사람 잡아가지고 돈 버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아, 얘네, 그래. 더 많은 애들 잡아야 되니까 이런 애들은 좀 버리고 중국 아이디만 잡자. 아, 여기도 별로 별 볼일 없는 것 같고, 그럼 패스. 6으로 림스트? 야, 여기 밭이다, 야. 노다지다, 그냥 중국 애들 여기 많이 있다. 또 우리나라 사람 잡으면 좀 그러니까 일단 중국 애들 위주로. 성향 어떻게 보더라? 나 0 됐네? 근데 이거 렙 차이 나면은 금방 금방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 그럼 높은 애들 잡자. 여기 몇 렙이야? 아, 60. 나 못 가고. 62. 아, 가봐, 가봐. 여기 잡자. 나 빨개졌는데 벌써? 아, 벌써 빨개졌는데? 요런 데다 이제 중국 애들 돌려놓고 자고 있을 텐데. 한국 사람이고. 아, 던전 한번 가봐야겠다. 던전. 던전에 또 애들이 많이 있으니까. 2층. 중국 애들아 어딨니? 중국 애다. 쟤 튄다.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법사 이거 스킬 배웠는데 별로 쓸모가 없는 것 같아. 이거 뭐더라? 회오리 치는 거 이거. Confusion. 대상을 혼란스럽게 하여 공격력을 감소시킨다. 요건데. 이게 물음표가 떠야지 발동이 되던데. 어, 됐다, 됐다. 얘 걸렸다, 얘 걸렸다. 얘 그럼 공격력이 좀 낮아지는 것 같던데. 꿀잠 자고 있겠지. 그래. 오늘 다 죽었다, 니네 진짜. 오케이. 아, 중국 애들 많은데? 은근히? 아, 나 타락했네. 뭐야. 뭐하니, 너. 악마형, 지금 보고 있나, 이걸? 이거 무법 50만 되면 감옥 가는 거야? 나 지금 99,000인데? 한 마리 잡으면 얼마, 와, 5만씩 늘어나네? 오, 그럼 이거 많이 못 잡겠네? 아, 우편. 우편 올 때마다 두근거려. 와우, 4.3만. 43,000원 벌었다, 또. 그래도 10명 잡으면 16만원이니까. 14개. 38,000원. 와. 얘도 좀 돈 된다. 38,000원. 이거 다 받으면 얼마야? 14개. 최대 50개까지 받을 수 있네요. 이따가 돈 얼마 받는지 한번 세봐야겠다. 자, 이제 불의 정원에서 좀 오래 있었으니까 잠깐 다른 데로 좀 보고, 중국 애들이 좀 구석구석 숨어 있을 테니까 한번 보고. 여기도 보스 있네? 얘 세 보인다. 와, 와, 얘 진짜 세 보인다. 와, 얘 진짜 세 보인다. 야, 얘는 진짜 보스인데 여기 웬 보스지? 42렙인데 와, 얘 진짜 세 보인다. 한번 쳐봐. 뿅. 야야야야. 튀어 튀어 튀어. 야, 쟤 뛰어온다. 불 쏜다, 불 쏜다. 쏴, 쏴. 오. 도망가. 괴이버섯이 힐 주죠, 힐. 오늘 아까 보니까 2000 다이아까지 내려갔던 것 같던데? 지금 얼마지? 와이드 힐. 다시 올라갔네, 3300. 며칠 전, 어젠가 어제까지만 해도 이거 5000 다이아였는데? 아까 물량 엄청 쏟아지던데, 이거?
지금 그래도 한 30명은 넘게 죽인 것 같은데, 중국 애들. 전투 기록 보면은 많이 죽인 것 같은데. 더 죽인 것 같은데. 엄청 많이 죽였네? 아직까지 감옥을 안 가고 있네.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고, 내가 한번 죽고 나서 한 30명 더, 한 50명 가까이 죽인 것 같은데. 죽인 놈 클릭해서? 아니 잠깐만, 죽인 놈? 여기서 보는 거야? 아하! 와우, 대박. 몰랐어. 못 떨궜냐? 잠깐만, 어떤 거 눌렀지 내가? 아, 이거. 아, 얘 안 떨궜다. 아, 씨. <laughs> 흰색 뭐야 이거, 쓰레기. <laughs> 안 떨궜다. 잠깐만, 이거 어디를 눌러야지 보이는 거야? 와, 와우! 얘 돈 좀 되겠다. 와, 아, 좋은데? 와, 두 개 떨궜다. 야, 얘 돈이다, 돈. 누구지? 아, 여기 중국 애들 많네. 좋다, 좋다. 아, 얘. 잠깐만, 얘. 야, 이 새끼. 잠깐만, 내가 수배 내린 애잖아. 아, 잠깐만. 형 하지 마봐. 내가 혼자 쳐볼게. 내가 수배 내리고 나한테 하면 내가 돈 나한테 들어오나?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내가 수배 내린 애잖아. 이거 내가 수배 내린 애인데? 와, 대박이다. 야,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내가 수배 내리고 내가 쳐서 내가 죽이면 과연 돈 나한테 들어오나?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아, 근데 쟤 센데? 쟤가 날 죽였는데? 형 사냥해. 내가 죽여놓을게. 야, 잠깐만, 대박. 나한테 돈 들어왔냐? 헉! 아니야. 잠깐만, 돈 안 들어오나? 현상수배. 대박. 나 원수를 잡았다. 근데 우편이 왔는데 이게 왔네? 그냥 의뢰하신 현상수배 완료. 내가 다이아는 나한테 안 들어온 것 같은데? <laughs> 다시 필드로 가자. 아니다, 아니다, 나 <laughs> 성체 가야겠다. 성체. 성체 가면 성향치 떨어진다고 하니까 성체 가야겠다.
성체 가서 그냥 아무나 골라 잡아서 랜덤으로 죽여야겠다. 야, 얘네는 똑같은 데서 계속하네. 우편 왔다, 우편. 짠. 얘야, 38,000. 우편 또 왔다. 7, 와, 7만원, 7만원. 7만원. 대박이다, 7만원. 뭐야, 왜 안 잡어? 잡았나? 7만원. <laughs> 돈 들어온다, 막 돈이. 와, 이번에 좀 돈 되겠다. 또 우편 들어왔다. 잠깐만, 얼마지? 짠. 10만원, 10만원. 형, 10만원. 딴따 형, 10만원. <laughs> 아, 잠깐만, 돈 계속 들어온다. 중국 애들 일어났나 보다. 아, 3,800원, 1,600원, 이건 좀 아니지. 돈, 일단 이거. 돈 계속 들어온다. <laughs> 그냥 다 죽여. 근데 여기는 좀 애들이 세가지고 좀 버티는데. 여기가 이제 입구 바로 앞자리. 여긴 맵도 못 여니까 못 보는데 입구 바로 앞자리. 빨간 애 왔다. 빨간 애 쟤 또 먹을까? 나 친다, 나 친다. 붙었다. 누구냐? 잠깐만, 얘 나 친다. 얘 누구냐? 왜 나 치냐? 나도 안 쳤는데? 한 판 뜨자고? 번개 맞춤 볼래? 뿅. 아, 물음표 안 걸렸다. 지금 여기 시청하는 형 아니겠지, 이 형? 왜 갑자기 날 치지? 안 쳤는데 나는? 아, 조용한 데로 가자, 형. 안 되겠다. 따라와. 조용한 데로 가자. 튀는 척 하면 따라온다고. 조용한 데로 가자. 따라와. 조용한 데로 가자. 일로와. 여기야. 형 죽을 곳. 형 무덤 여기야. 잘 왔어. 번개부터 맞고 시작하자. 번개 한번 맞고. 아, 만화가 없네? 아, 이거 한번 써야 되는데, 번개. 아, M이 없네. 아, 씨. 아, 번개 썼다. 좀 쫄았을 거야, 지금. 번개 저 뭔가 할 거야. 저도 만화 회복이 너무 딸려가지고, 그래서 막 이런 거 차고 있는데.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 만화 회복 때문에 이런 거. 만화 자연 회복, 이것 때문에.
아니 근데 이 형은 말이야 <laughs> 지금 나를 지금 잡으려고 지금 이러는 거야? 이것도 걸려라. 뿅. 안 걸렸다. 와. 그만하지 형. 아, 여기 채팅도 못 치니까 형 그만하지. 내가 한 번만 더 참을게. 내가 튈게. 근데 진짜 따라오면 형 진짜 답 없다. 그냥 죽인다. 나 도망가는 거 아니다. 피 없어서. 나 만피다 지금. 그냥 봐주는 거다 형. 따라오네. 아씨. 그래? 그럼 이 다리에서 누구 하나 죽을 때까지 끝장 보자. 들어와. 들어와. 붙어 붙어. 형 번개도 맞고. 내가 100% 장담하는데 튀거나 이거 마을 귀환한다 얘는 진짜. 아 근데 갑자기 날 왜 친 거지? 나는 그래도 파란색은 안 쳤는데. 파란색을 안 치는 이유가, 파란색은 그래도 아까 일반 쳤던 이유가 이제 일반인 애들은 좀 사람 좀 죽인 애들이라 가지고 흰색, 항상 치는 순위가 이제 카오, 그 다음에 흰색, 녹색 요렇게 치는데 얘는 갑자기 날 치네. 내가 맛있어 보였나? 야 이거 진짜 맞다이 엄청 한 몇 번 걸릴 것 같은데? 이거 한 번만 걸려줘라 물음표. 아 이거 진짜 안 걸리네 물음표. 이게 걸리면 별건 아닌데 물음표 떠가지고 좀 있어 보이거든요. 자신을 제외한 모두. 다시 한번 해보자. 걸려라. 그렇지. 좀 있어 보인다니까 이게. 너 놀랄 거야. 갑자기 내 머리에 뭐 물음표가 뜨니까. 이모티콘? 이것도 안 돼. 이것도 다 안 돼. 여기는 아무것도 안 돼. 이 다리에서 둘이 왔는데 이 다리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사람은 한 명. 아 근데 얘도 좀 잘 버티는데? 야, 너 번개 한번 맞춰라. 아 마나를 오케이 오케이. 작전 바꿨다. 스킬을 안 쓸게요. 마나를 좀 모은 다음에 스킬을 그냥 한꺼번에 그냥 폭탄으로 그냥 해가지고 일단 평타만 하다가 마나 좀 차면은. 뭐야 어디 갔어? 이 새끼 어디 갔어? <laughs> 뭐야 그냥 가버렸네. 아 근데 기사들은 진짜 불쌍해서 죽이기가 싫어요. 기사들은 이렇게 달려가서 몹 한번 칠까 말까인데, 그래서 불쌍해서 기사들은 안 죽이고 이렇게 준법 정신에 좀 어긋나는 애들 딱 녹색까지만 죽이는 걸로.
와, 원딜사랑 이영 가디언 나왔네? 중국에 뭐라고 한다. 뭐야? 뭐지? 왔다. 왔다. 여러분, 저 퇴근합니다. 왔다. 감옥 왔다. 좆됐다. 왔다. 감옥 왔다. 학살자 디버프. 모든 아이템 사용 불가. 맵에서 외부로 이동 경로 제한. 자, 요렇게 뜨고요. 감옥 오면 학살자 디버프가 떠요. 요 위에 모든 아이템 사용 불가. 맵에서 외부로 <laughs> 이동 경로 제한. 자, 어이구. 자, 감옥 한번 돌아볼까요? 감옥은 어디야? 이게 감옥인가? 아, 여기, 야, 그럼 큰일 났는데, 잠깐만. 시간이 어디 나오지? 감옥에서 나갈 수 있는 시간이? 칼퇴성 2분. 학살자는 지하 감옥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잠깐만. 근데 시간이 어디 나오지? 나갈 수 있는 시간이? 학살자 디버프 이게 시간이구나. 야, 근데 이거 심각하긴 하다. 원래 다른 게임은 그 몹을 잡으면 시간이 좀 줄어드는데. 전투기록 학살자에, 전투기록에 학살자 100이라고, 아, 100명을 이제 잡은 거야? 아, 업적이다. <laughs> 지하 감옥 1회 입장 5만원. 지하 감옥 1회 입장 5만원. 자, 진짜 짜다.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5만원 주냐? 자, 업적 5만원 받았어요. 5만원. 전투기록 학살자 오른쪽 밑에 지하 감옥 이동. 아, 학살자 밑에. 아, 이거 있구나. 대박이네. 이거 지금까지 몰랐네. 연애 안 오나?
Bye. Bye.
Bye.
See ya.
See ya.